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정! 안녕하세요, 중진 여러분. 정도술 수련생 수리부엉이입니다. 오늘은 93번째 도보인술 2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보인술 2번은 도보인술 2번에서 손을 펴서 찔러주고 좌우 45도 방향을 잡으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발차기는 찌르거나 손바닥으로 긁어주시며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수련장에 나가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 수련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93번째 도보인술 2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 동작, 연속 동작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선임자의 도보인술 2번 준비 구역에 맞춰 바로 자세에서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씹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도보인술 2번 준비! 정! 자, 이 자세가 도보인술 2번의 준비 자세입니다. 자, 1번과 마찬가지로 2번은 이렇게 왼쪽으로 체중을 실으시고, 자, 두 손바닥을 마주 해서 뒤로 올리신 다음에 왼쪽 45도 쪽으로 동시에 이렇게 찔러줍니다. 우리 1번은 이렇게 찐 거에 비해서 2번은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와서 무릎을 올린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 45도로 똑같이. 그리고 와서 가운데로 와서 다시 들었다가 세 번째 찔러주고 난 다음에 여기서 앞으로 와가지고 바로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씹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두 번 찔러줍니다. 그리고 한 번은 이렇게, 한 번은 앞으로 나가면서, 그 옆차기가 한 번 있는데 여기서 바로 휘어 막으면서 들었다가 하나, 여기 반 끝났습니다. 뒤로 바로 한 번. 이 자세는 준비 자세입니다. 바로 옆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나입니다. 하나, 둘, 셋 하고 앞으로 오면서 하나, 이렇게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씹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이제 측면 쪽에서 2번 준비. 오른쪽으로 하시면서 하나 나갔다, 앞으로 왔다, 이쪽으로 앞으로 왔다가 이쪽으로 해서 오자마자 눌러주고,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삼천만 겨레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이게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해서 준비 자세, 그리고 둘, 셋 하고 가운데 와서 눌러주고 나가는. 자, 제가 지금 와서 가운데로 왔는데 이 상태에서 1번처럼 완전히 45도로 가셔도 상관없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삼천만 겨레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여기서 나갔다가 해서 나갔다가 이렇게 45도를 다 나가셔도 문제없다. 문제없다라는 겁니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연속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2번 준비. 정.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삼천만 겨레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다음 측면 5번 2번 준비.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삼천만 겨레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마세.
그래서 오늘도 무사히 도보인술 2번에서 배웠습니다. 항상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히 유의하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난 속에 웃음.